오랜만에 듀오 한 판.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제가 배그 좀 오랜만에 해가지고 지금 감이 없어요.
아,
제가 지도해 주시면 지도해 주시는 대로 따라가겠습니다.
저, 저도 일주일 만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선생님. 그래도 제가 배그를 잘하는 편이
배그 좋아.
네.
아니어서 선생님이 지도를 좀 받고 싶은데 한 수 요청 드려도.
아, 아, 제가 갑자기 선생이 된 거예요?
네. 아, 불편하시면은 어, 다른 호칭으로 불러드릴까요?
아, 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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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아니, 그냥
선생님, 밤이 깊었는데 식사는 하셨어요?
엄청 오래됐죠.
선바 선생님.
뭐, 뭐 드셨는지 제가 감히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선생님?
아, 아, 안 여쭤보면 안 됩니까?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비밀, 비밀인 걸로. <laughs> 알겠습니다.
아, 네.
네네네. <laughs> 저는 롯데리아 햄버거 먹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아, 그러면 제가 감히 말을 할 수 없겠네요.
아, 왜요, 왜요?
네. 아, 저는 맥도날드 먹어가지고.
아, 정말요? 좀, 아, 역시 선생님 햄버거도 잘하시네.
네네네네.
저는 맥도날드 먹고 싶어도 동네 없어가지고.
물어본 사람.
아, 아, 저도 뭐 배달 시켰죠.
어, 저도 배달시켰는데 배달도 안 와요. 아, 선생님 굉장히 좋은 곳에 거주하고 계시나 봐요.
아, 아, 저, 저, 여기가, 네, 그렇죠. 촌이죠, 촌.
아, 선생님 대답하기 힘드시면 그냥 씹어도 저 그렇게 서운해하지 않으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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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아, 이- 아, 씹으면은 죄송하잖아요.
아, 선생님 너무 정말 심성이 정말 따뜻하세요.
아, 아, <laughs> 따- 따뜻한 건 아니고요.
그럼 좀 미지근한 편이신가요?
어, 좀 온, 온난한 편이죠.
아, <laughs> 제가
네네네.
그 총솜씨가 말하는 거에 십 퍼센트도 안 돼가지고 선생님께서 하라는 대로 하려고 하니 어, 개념치 마시고 저에게 오더를 내려주시면
예, 예.
잡채밥 좋아하세요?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말이 오 퍼센트도 안 돼가지고,
하, 선생님 너무 겸손하세요. 선생님 같은 사람이 우리나라에 많아야 나라가 잘 될 텐데 말이야.
총알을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이런 선생님 같은 분이, 아, 네?
아, 컨, 컨, 컨셉, 컨, 컨셉 잘 잡으셔가지고.
<laughs> 선바 컨셉 아닙니다, 선생님.
선바 아세요? 선바 몰라요?
제 진심이에요.
아, 거- 아, 컨셉 아니에요.
네네. 제 인생, 제 삶이에요, 선생님.
아, 혹시 뭐 먹고 싶은 거 있으십니까? 진통제 드릴까요?
저, 아, 피자, 아, 아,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선생님.
아, 아,
<laughs> 템은, 예.
아, 아, 괜- 아, 괜찮습니까?
네네네.
아,
여기 선생님 음료수 주소 주시겠죠?
아, 음료수가 저기 있네.
네, 그쵸. 네네.
아, 왜 안 드세요?
저는 선생님이, 선생님이 드시는 것만 봐도,
예, 예의상 가슴에 주사기 하나 꽂으세요. 아, 아니, 예의상 가슴에 주사기 하나 꽂아야죠.
아, 아, 선생님, 저에게 또 이 아드레날린, 어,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푸시. 아, 건물 옥상에 하나. 나이스. 일 층으로. 제 바로 앞에, 왼쪽.
잡았다.
Good shot. 오, 저보다 훌륭하신데요, 솜씨가?
아, 선생님, 선생님의 완벽한 브리핑 덕분에 저는 그저 선생님이 차려놓은 밥에 에임을 갖다 놓기만 했을 뿐 모든 것은 선생님 덕분입니다.
혹시 뭐 전직 레크레이션 강사 그런, 그런 분입니까?
네. <laughs> 아, 현직은 아닌 것 같습니까, 선생님? <laughs> 약간 한물 간 느낌 좀 나나요?
아, 아 그럼 저, 전직, 네, 말투랑 그런 게 약간 레크레이션 강사 같은 느낌이 나가지고.
<laughs> 아, 아, 아닙니다, 선생님. 저 그냥 배그를 좀 좋아하는 그냥 평범한, 예, 그런 그냥 일개 시민일 뿐이죠, 선생님.
아, 네. 네. 아, 아주 훌륭한 인재가 여기 있네요.
<laughs> 아, 선생님 아주 그냥,
네, 사, 사람을, 사람을 웃게 할 수 있는 이런 인재 쉽지 않은데.
아유, 선생님 감사합니다. 과찬이십니다. 다 이 선생님의 온화함 덕분에 저의 입도 이렇게 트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 수, 더운데 수영 한번 할까요?
아우, 시원합니다, 선생님. 어프, 어프.
네, 어프어프 뭡니까? 아, 아주 훌륭한 인재가 있군요.
아, 이게 약간 한물간 레크레이션 <laughs> 강사가 할 만한 대사인 것 같아서 어프, 어프 한번 쳐봤습니다.
아, 아주 좋습니다. 역시 전직 레크레이션 강사는 다르군요.
<clears throat>
네, 스물일곱 명 남았네요.
어우, 어부지리로 은근 끝까지 왔습니다.
뭐, 그냥 다 이길, 다 이길 수 있지 않나요?
그럼요, 선생님.
그렇죠. 저는, 네, 제자만 믿고 있기 때문에.
<laughs> 아, 저 정식 제자로 받아주시는 겁니까, 선생님?
아니, 선생이라 하면은 제, 제자가, 제자라고 해야 될 것 같아서.
아, 이렇게 기쁠 수가. 아, 그쵸. 빛이 있으면 그림자가 있듯이 선생이 있으면 제자가 있는 법이지요.
네.
인생의, 인생의 이치를 깨닫고 계십니다, 선생님.
아, 진짜 입담이 화려하시네요, 진짜.
아까 선생님이 주신 주사 받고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우, 심장에
스승의 은혜는
아니,
아, 같아서 아, 갑시다.
한번 머리 한번 내밀어주면 쏘던데.
정면 쪽에 한 팀. 오, <laughs> 선생님 예능까지. 어. 선생님 혹시 방송 어, 방송하시는 분 아니십니까?
이런 쇼맨십은 한 번씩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혹시 유명한 스트리머 아니십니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 언제 달려갈까요? 어, 또, 또 뭐, 또 뭐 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문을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일로 오십시오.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저기 있다. 구십오 방향에 있습니다. 저, 저 건물 안에.
네.
아! 저 누웠습니다, 선생님. 으아! 우리 선생님 화이팅! 아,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 아깝다. 어, 일 대일이야, 일 대일이야. 선생님 화이팅! 까비. 어, 자리 좋다. 오, 어, 안 돼. 자기장. 어, 제 자리. 와, 나이스!
아이고.
와, 우리 선생님 최고다! 와, 선생님! 아, 선생님! 와, 치킨이다!
레이더.
와, 아, 선생님 너무 멋지십니다. 아, 우리 선생님. 아, 너무 멋지십니다, 진짜. 아, 선생님. 사실 제가, 제가 스트리머예요, 선생님.
예, 예. 네?
제가 <laughs> 스트리머예요, 선생님.
아, 에, 에, 에.
<laughs> 제가 사실 어, 선바라고 지금 이십이 초 남았거든요.
네,
저희 헤어질 시간이. <laughs> 급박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제가 어, 선바라고 유튜브에 치시면은 어, 나오, 나오거든요.
네네.
아, 선생님 오늘 어, 너무 <laughs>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가, 간바요?
네? 간바가 아니고 선, 선바, 선바.
간, 뭐, 뭐,
간, 선, 선, 네, 선바, 선바.
선바, 선바.
<laughs> 아, 헤어졌다. 와우. 첫판 일 등. 이게 바로, 아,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물론 선생님이 잘했지만, 아, 아, 선생님이 유튜브에 간바 치고 있으시면 어떡하지?